안녕하세요. 오늘은 성빈이랑 이제 데이트 나가기 전 준비하는 과정부터 찍어보려고 하는데, 저는 보통 준비를 하면은 여유롭게 한 2시간 정도 잡고 준비를 하거든요. 더 걸리면 더 걸렸지 뭔가 시간이 남았던 적은 거의 없는 것 같은데, 이제 성빈이는 1시간 정도밖에 안 걸리더라고요. 1시간 아니면 얼마 안 걸려서. 그래서 오늘은 저희 준비하는 과정을 영상으로 담아볼 겁니다. 일단 이렇게 씻고 나와가지고 기초부터 먼저 해줄 건데, 지금 아침이라 얼굴이 부어있거든요. 근데 진짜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성빈이랑 요즘 잘 쓰고 있는 요 모공 앰플 먼저 소개를 해드릴 건데, 이번에 올리브영에서 10월 올영픽으로 선정이 돼가지고 단독 기획 세트가 나왔는데 가성비가 진짜 좋더라고요. 요 30ml 용량이랑 요 리필로 30ml 하나 더랑 그리고 요 10ml 용량까지 해가지고 가성비가 진짜 미쳤거든요. 또 이제 아무리 좋고 비싼 제품이어도 제 피부에 안 맞으면 손이 안 가게 되잖아요. 이 제품은 가성비도 좋은데 제 피부에 정말 잘 맞아서 너무나도 잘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. 올해 유독 여름이 진짜 더웠잖아요. 근데 여름에 그 모공에 되게 신경 쓰게 되는데, 그 이후로 모공에 관련된 앰플을 찾아보다가 요 앰플을 쓰게 된 건데, 요 앰플이 진짜 괜찮더라고요. 또 요즘엔 모공 관련된 제품이 너무 많은데 너무 끈적이거나 효과를 못 본 제품들이 그래도 꽤 있었거든요. 이 성분에디터 그린토마토 모공 앰플은 앰플 한 개로 복합적인 관리가 가능해서 다른 모공 앰플에 비해 좀 더 빠르고 확실하게 효과를 볼 수 있거든요. 이미 올리브영 1등 모공 앰플로 유명한 제품이라 왜인지 알겠더라고요. 써보니까 왜 1등을 하고 왜 유명한지. 사용감도 좋고 모공도 쫀쫀해지는 게 보이고 피부결도 매끈해지니까 좋더라고요. 제가 피부가 평소에 막 예민하고 민감성인 피부를 몇 번 말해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수영장도 못 갈 정도의 예민한 피부여가지고 아무거나 쓰면 뒤집어지거든요. 그치만 근데 얘는 정말 잘 맞아서 요즘에 아침 저녁으로 꾸준하게 발라주고 있는 제품이에요. 그래서 지금까지 너무나도 잘 쓰고 있는 앰플입니다. 원래 제 피부를 관리를 평소에도 열심히 해줬지만 모공 케어까지 열심히 관리를 해주고 있습니다. 성빈이랑 좀 가까이 붙어있는 날이 많은데 화장 뜨면은 조금 그렇잖아요. 근데 이제 이 모공 앰플을 발라주고 베이스를 해주면 진짜 피부 화장이 정말 잘 먹기 때문에 이 모공 앰플을 필수적으로 요즘에 화장 전에 발라주고 있는 제품이에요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금 이제 후영이 만나야 돼서 씻고 나왔는데 제가 요즘 기초를 되게 대충 해가지고 이런데 막 피부 트러블 나고 해서 후영이가 추천해준 모공 앰플 있거든요. 그거 지금 쓰고 있는데 이거예요. 약간 프로 유튜버 이렇게 이 제품인데 이게 수분감은 넘치는데 되게 산뜻하게 마무리돼가지고 레이어드해서 사용하기도 좋고 그리고 피부에도 부담 없이 잘 사용이 가능하더라고요. 이게 진짜 촉촉하고 끈적임이 없어가지고 요즘 손이 제일 많이 가더라고요. 그래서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꾸준히 발라주고 있습니다. 지금 피부에서 광 나는 거 보이세요? 대박. <clears throat> 완전 완전 광남이세요 지금. 이게 이거 하나만 발라주면은 모공이랑 그리고 수분까지 올인원 케어가 가능해가지고 저처럼 이런 막 여러 개 레이어드해서 바르는 거 귀찮아 하시는 분들이 이거 쓰면은 되게 편하고 좋으실 것 같아요. 프로 유튜버.
근데 오늘 진짜 피부 화장이 잘 먹어가지고 보이시나요? 피부 화장만 잘 먹으면 화장 자체도 깔끔해 보이는 거 아시죠? 여러 번 얘기를 했었지만 피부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이 화장이 깔끔해 보여서 아주 만족입니다.
그리고 오늘 보여드렸던 이 모공 앰플이 10월 달에 올영픽으로 선정이 되면서 이렇게 새로운 기획 세트가 나왔더라고요. 원래 이 30ml 모공 앰플에다가 리필할 수 있는 파우치가 들어있고, 그리고 여기에 또 이 귀여운 10ml짜리 샘플까지 다 기획한 세트로 나왔다고 해요. 이렇게 3개. 이렇게 다 주는 기획 세트가 이번에 10월 한 달간 10,000원대로 구매가 가능하다고 하는데 이거 가성비가 너무 좋은 거 아닌가요? 그리고 이번에 특별히 저희 성냥성냥 구독자들 위해서 이벤트도 받아왔으니까 아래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 꼭 확인해 주시고 다들 저처럼 광남이 됩시다.
뭘 입어야 할까? 무엇을 입어야 할까? 뭐 입지? 그냥 대충 입을까? 그냥 대충 입을까? 이거 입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약간 매생이룩 같은 걸로 입어줬습니다. 이제 향수를 뿌려줄 건데 이번에 성빈이가 사준 바이레도 라튤립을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 쑥쑥쑥쑥쑥 이렇게 해주고. 저희는 지금 놀러 가고 있어요. 미용 미용. 둘 다 오늘 엑슬림 거 입었네, 둘 다.
커플룩.
예. 아, 저번에 이거 자꾸 성빈이 걸로 하시는데 제 거예요. 이거 제 거예요.
근데 제가 홍보해드렸잖아요.
제 거입니다, 이거.
가볼게요, 이제.
짜잔.
근데 이 노래 원래 다른 노래로 했는데.
연하게. 이렇게 가까이 말하면 음성 분리할 수 있지.
아. 응.
근데 오늘따라 피부가 굉장히 좋아 보이신데 모공이 하나도 안 보이세요. 아, 근데 피부 처음에 봤을 때 진짜 좋아 보이긴 했어.
또 그린 토마토를.
<laughs> 짜라란. 개맛있겠다. 수플레 개오랜만에 먹어.
저보다 빨리 먹을게요. 아, 여기 애초에 거기네. 야곱 있는데.
이제 밥 먹으러 갈 건데 배가 너무 고파. 진짜 배가 너무 고파.
인정. 빼고 빼고.
화장 진짜 잘 먹었지 않았나요?
완전히 피부 광이세요. 피부 광. <laughs> So good. So good, good, good. Good.
너가 들 거야?
내가 들게, 특별히. 대신 손을 내놓으시오. 나이스.
해물 닭갈비. 아이고, Let's get it. 와, 진짜 너무 맛있어 보인다.
야, 일단 여기는 진또배기 맛집이고.
와, 근데 한 개 시켰는데 양이 이렇게 많으면은.
오늘의 급식이 뭔가요?
오늘의 급식은 다양한 채소와 함께 볶아봤습니다.
먹어보겠습니다.
다 먹고 나왔지요.
만족스러운 식사였어.
정말 맛있었지요. 볶음밥이 진짜 개맛있네. 이제 집을 가보려고 합니다. 근데 진짜 수정 화장 한 번도 안 했는데 오늘 화장이 진짜 잘 먹어가지고.
수정 화장이 뭐예요?
중간 수정 타임.
근데 오늘 수정 화장 하는 거 한 번도 못 봤긴 했어.
맞아. 근데 너 오늘 진짜 피부 엄청 좋아, 봐봐. 아무튼 저희는 이렇게 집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히 계십시오.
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.
꼭 이벤트 참여하시고요.
좋아요, 좋아요. 그러면 안녕.
안녕.